그럼 지금 요새 선생님이 가르치는 법문을 듣고 공부들을 하고 있죠. 무슨 공부를 시키고 계신가? 이걸 좀 잡아봐야 돼요. 응? 내가 무슨 공부를 시키느냐면, 여러분들이 살면서 저마다 소질을 가지고 자기가 사는 자리에서 살다가 보니까 한쪽밖에 모르는 겁니다. 한쪽에 우리는 내 전문성을 가지고 한쪽에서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부산에서 자란 사람은 부산밖에 몰랐고, 내 바운더리에 있는 걸 갖고 내가 크다 보니까 그게 정보 오는 것밖에 몰랐고, 요게 갖고 기초를 딱 다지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것만 갖고는 세상에 내가 큰 세상에 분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 선생님이 가르치는 이 그 법문을 듣는 것은 이러한 삶 사는 사람이 잘못 살았던 것들을 왜 잘못 살았으며 바른 것이 무엇이며 이런 걸 가르쳐 준단 말이에요. 저 사람을 가르쳐 주는 것을 내가 들음으로써 나도 이해되고 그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이 강의는 아주 백화사전이고 아주 백화점이에요. 백화점 안에 오만 물건을 전부 다 여놓은 꼴이라고 지금 이게. 다양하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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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면서 싹 풀어주고 있고, 앞으로 나올 거는 또 조금씩 조금씩 이어갖고 더 풀어줄 것이고, 계속 풀어주는 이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이거 듣기만 해도 분별력이 달라지는 겁니다. 꾸준히 듣기만 하는데 나도 모르게 내가 1년 들었다 1년 만에 내가 어떻게 변했는지 본인이 알아요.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그 말이 보여. 느껴진다니까. 이게 느껴지고 거기서 스스로 물리가 일어나는 그런 일이 생긴단 말이죠. 이게 아무리 말해도 이해 안 되던 게 말만 하는데 이해만 될 게 아니고 그 안에 모양까지 보이고 내 느껴진단 말이죠. 그러면 세상을 풀어나가고 내가 활동하는데 얼마나 쉬워지는지, 응? 이 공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왜 지금 사람들이 또 만나고 만나고 만나는 지금 시대를 갖느냐면, 그 사람들이 저마다 소질을 달리 해가지고 성장해 나와서 나는 내대로 성장을 해 나왔으니까 만나면 당신이 겪고 오고 당신이 살아오면서 공부했던 걸 정리해갖고 내한테 좀 도움되려고 만나는 거예요. 그럼 당신이 이렇게 성장을 해 나오면서 조금 이루어왔던 이런 세상에 보고 느끼고 정리했던 것들이 내한테 필요한 거를 조금씩 이렇게 주면서 살자고. 에?
여기 이제 많은 이제 제법 많은 이런 정보를 서로가 교환을 함으로써 나는 내가 기초를 다진 거하고 몰랐던 걸 정리를 해가 내한테 이렇게 주는 게 자꾸 들어오니까 이것이 물리가 일어나는, 응? 요래서 지금 사람을 만나는 시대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베이비 부모들 가만히 생각해봐요. 우리 자랄 때 사람 만났어요? 기껏 만나봐야 학교에서 만난 사람 그게 다야. 똑같이 배우는 놈들만. 지금 다 성장을 해갖고 50대 되니까 어떻게 돼요? 5만 사람을 다 만납니다. 만나는 이유가 서로가 도움되는 이유가 당신이 살아왔던 모든 것을 잘 정리해서 내한테 주면 내가 그 에너지를 먹어서 내가 성장을 해버려요. 요는 교류를 하라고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동창회도 만들어갖고 또 다시 만나자 그러고 또 뭐 개를 모으자고 만나자 그러고 뭐 때문에 만나는지 모르니까 막 오만 만남을 만들어갖고 또 어디가 저쪽이 저 교회 가서 만나고 또 절에 가서 만나고 뭐 때문에 왜 여왔는지를 모르니까 저 돌배한테는 절하고 있지도 않은 부처를 그만큼 찾아 제끼다가 나중에 저 나올 때 있죠. 법당에서 나올 때 돼갖고는 저 사람이 오는데 사람 내 신발 밟을까봐 희끔희끔 쳐다본다고. 응? 아, 그 사람 만나러 온 거예요. 저 부처 만나러 온 게 아니고 부처는 방편이고 부처를 방편으로 해서 나는 일로 발걸음을 한 것이고 지금부터 너가 어떤 사람을 만날 것이라 이 만나는 사람한테 예의를 갖추고 참 이래 내가 이게 겸손하게 이렇게 대하면 그 사람도 나한테 예의를 갖추고 겸손하게 다 이 접근을 해서 이제 우리가 갖춰질 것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면은 말이 오고 가고 찻잔이 오고 가고 식사를 같이 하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당신이 필요한 것들을 서로가 내 갖고 도움되게끔 되는데 그래서 모르는 거를 알게 돼서 내가 잘못 살았던 것들도 여기서 전부 다 교류하면서 깨우치게 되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내한테 에너지 질량을 교류하면서 도움이 될 텐데 내 앞에 만난 사람이 내 부처예요. 부처가 뭐예요? 나를 가르쳐주고 깨달음을 얻게 해주는 이런 에너지를 주는 게 부처입니다. 그럼 네 앞에 만난 사람을 바르게 대하면 그 사람이 부처가 되는 거예요. 나한테만은. 응. 돌이 부처 안 돼요.
근데 그 나오면서 부처가 오는데 거기는 해꿈해꿈 쳐다보고 돌매한테는 쇠가 빠지게 무릎에 까지도록 절하고 뭔 짓거리 이게. 하느님도 방편이고, 응? 저 예수도 방편이고, 저 모든 이 신들이라는 이런 거를 해놓은 거는 나를 움직이게 하는 방편을 놔놨습니다. 결국 니를 돕는 것은 네 앞에 온 사람이에요. 사람이 나를 돕지. 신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이제 요런 것들을 우리는 바르게 알고 살아야 돼. 상대한테 겸손하면 상대도 아주 그런 사람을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나도 그 사람한테 겸손하지. 그래서 서로가 아주 필요한 에너지를 끌어내기 시작을 하고 이것이 서로한테 도움이 돼가지고 내 힘이 배가가 되고 이렇게 해서 세상 살아나가는데 문제가 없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런 기본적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사람을 바르게 대할 줄 알아야 사람의 힘을 내가 얻을 거 아닌가 봐. 이런 그 기초를 지금 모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가르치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도움을 받으려거든. 이 사람이 가르쳐 주는 게 마음에 들어야 돼. 이 사람이 가르쳐 주는 게 마음에 안 들면 내가 당신들을 도울 수가 없어. 이게 정법이거든. 응? 정법은 사수를 서는 게 아니에요. 정법이라는 거지. 내가 당신이 모르는 걸 가르치니 당신이 몰랐던 걸 가르침을 받음으로써 나는 너무 좋으니까 좋으면 너의 에너지가 돌아가고, 응? 스스로 네 병은 네가 치료할 수도 있고 네 주위에 온 기운도 너가 스스로 다스려낼 수도 있고 내가 다스린다고 다스려내는 게 아니고 나의 마인드가 변하면 내한테 에너지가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공부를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공부가 좋아갖고 막 이걸 들으면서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언젠가 나도 모르게 내 버릇이 바뀌어가 있고 내 주위에 탁한 기운들이 정리되고 있고 이래가지고 내가 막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정법의 힘입니다. 인자는 사도에 우리가 목숨을 걸어서도 안 되고 시간 낭비를 해서도 안 되고 정을 찾아갈 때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요 공부를 내가 지금 이 공부를 시켜주는 거니까 이 공부를 내가 열심히 하게 되면 이 공부한다고 뭐 열심히 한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강의를 내가 열심히 자꾸 이렇게 시간 날 때 들으면 시간을 조금 그래도 좀 내는 거죠. 내가 저 친구 만나러 가갖고 기분을 풀라고 하던 것도 그렇게 영양가가 없다면 좀 요새는 좀 미루고. 응? 그러니까 내가 지금 행동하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살던 것이 영양가 없는 건 한 30% 덜어버리고 그 시간을 내가 남겨가지고 이 정법 강의를 듣는 겁니다. 이게 공부예요. 30%만 들어. 내가 일상 지금 생활을 하잖아요. 텔레비 보고 뭐 웃으면서 그냥 시간이 지나가는 거 이런 거. 그럼 텔레비 보고 나니까 뭐가 들어왔고 너한테 또 아이고 연속극에 그게 아니고 이기다 이런 소리 하는 거 이거 때려쳐 아프고. 에? 그걸 듣는 시간에 내가 이 좋은 공부가 되는 강의를 들으라는 거죠. 어? 요걸 또 이래 듣고 이렇게 30%의 헛된 시간을 보내는 게 뭔가. 요거를 찾으세요. 찾아갖고 그런 것들을 하는 시간보다는 내가 하나라도 배워야 되겠다. 이게 기도입니다. 노력이라는 거거든요. 노력하는 사람한테 성불 가지 노력을 안 하는데 성불 주는 그런 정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30% 시간을 내가 조금 이 질량이 낮은 시간을 보내는 게 없는가. 에? 누가 자꾸 전화 왔고, 야, 한 만나자. 왜 만날라 하는데, 아, 좌우지간 만나자. 그건 나가지 마세요. 에? 아, 그 밥 한 끼 모양인데 밥 안 먹어도 살거든요. 집에도 밥 있어요. 그런 거는 나가는 것보다, 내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이러고 강의 듣고 집에서 아주 강의 들으니까 뭐 웃으니까 웃고 재밌으면 막 이렇게 내가 그렇게 지내란 말이죠. 우승간에 한 30% 이 시간을 거두면 딱 맞아요. 그렇게 해서 내가 한 달만 그렇게 해도 내가 바뀌고, 응? 100일을 그렇게 하면 내가 엄청나게 바뀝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세상에 나가도 돼요. 이게 공부입니다. 그 1차적인 공부는 내가 일단 분별하지 못했던 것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강의를 해놓은 게 있으니까 이걸 듣는 게 1차적인 공부예요. 알아야 그 다음에 내가 움직이지. 바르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걸 기초를 알아야 이제 움직여도 일이 바르게 되는 거거든. 그게 공부입니다. 응? 이게 기초 공부가 단단하면 그 다음부터는 기초만 잘 놓으면 집 짓는 거는 일사천리예요.
예, 그래서 조금 많이 들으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느냐? 사람들한테 멘토가 돼요. 가르칠 수 있는 멘토. 정법이 뭐냐 하면 태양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아직까지 이게 빛을 발하게끔 지금 안 펼쳐서 그렇지. 정법이 펼쳐지는 날 인류가 밝아지거든요. 응? 요건 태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우리가 태양이라는 거 이걸 비유를 어떻게 들어줬는지 앞으로 알게 됩니다. 우리한테 정법이 이 몸에 들어오는 날 나는 용광로같이 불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응? 이게 태양을 삼키는 거예요. 응? 이제 그런 태몽을 주고 뭐 이렇게 할 때 법을 삼키는 게 이게 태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그런 걸 이는 기초 우리가 공부를 안 하고 그렇게 해가면 미쳐, 저 아저씨 미쳐. 태양 삼켜야 태양이지. 지라. 뭔 저는 그 말이 태양이라 카노. 태양. 이 법을 이렇게 주는 거는 에너지예요. 이걸 삼켜야 내가 힘을 가져. 빛을 낼 수 있는 힘. 내 자신이 본향심은 태양이니 내 자신이 태양이 돼야 되거든요. 사람들한테 빛을 전하고, 응? 사람들한테 에너지를 전하는 태양이 돼야 되거든. 그래서 이 천부경에다가 본향심은 태양이라고 이야기를 해놨던 겁니다. 응? 내 자신이 태양이 될 때 만중생에게 빛을 주나니 너는 스스로 불태우느니라. 너를 불태우고 나면 너는 스스로 가벼워지니 스스로 너는 본으로 돌아가느니라. 이게 업을 벗고 우리가 스스로 본향에 돌아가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법으로 내가 내한테 도움이 된다면 지금 쓸어 마시세요. 그것만이 나를 살리는 길이고 나의 이 내공이 사는 길이고 이 내공이 있어야만 남한테 빛이 될 수 있는, 남한테 하나를 가르쳐도 도움이 되게끔 할 수 있는 내 인생을 산다 이 말입니다. 이게 홍익 인간들이에요. 나는 홍익 인간들을 마무리 공부를 시키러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홍익 인간들이 모두가 빛이 돼가지고 인류의 찬란한 빛을 일으킬 수 있는 이런 길을 열러 온 사람이에요. 이해됩니까?
네.